자, 안녕하세요. 몽키몽키나라입니다. 오늘은 약한 유산으로 들어왔는데 레벨이 삼백십 렙? 어, 처음 시작한 건 아니고요. 뭐 많이 했었어. 어, 뭐지? 초스? 뭐시기? 네? 어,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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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어딨단, 어? 유령 카타나? 전설인데? 등급이? 제니츠보다 좀 좋다. 껴볼게요. 검이 두 개인데 나 이제? 싱, 싱. 검 두 개. 유령, 오야! 스킬도 있다! 첫 번째 동작. 이거 저, 왜? 나쁘지 않은데? 오늘 바로 유령 카타나까지 얻어버리는 바로 몽키몽키나라. 아, 내 홈, 제 홈 먹이에요. 바로 뱀의 호 브이 원. 아니, 브이 투 찍으려고 하는데 뭐 오백 레벨이 돼야 된대. 아니, 그래서 열렙 하려, 아, 나 얘 잡는 거 아니지. 무이치로지. 바로 잡으러 가볼게요, 무이치로. 여기 규타로고. 아니, 귀칼, 그 어디까지 봤냐? 그 주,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주 직전까지 봤거든요. 그 뒤로 넷플릭스에 없어가지고. 아니, 뭐야. 여기는 왜 스킬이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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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띵! 하고, 띵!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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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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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오, 아프다. 아, 안 아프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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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고, 스킬. 야, 스킬이 뭔지 잘 모르겠다, 아직. 탕, 탕, 채팅창, 뭐야, 이거. 야, 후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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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자. 바로 두 번째 동작으로 방어 뚫고, 어, 망했다. 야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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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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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니, 무자무자 전설 상자에서 세 번이나 떴어. 아, 진짜. 훌쩍, 훌쩍, 훌쩍 하고, 첫 번째 움직임. 왜 안 맞아? 띵!
따랄랄랄랄랄랄라. 바로 두 번째 스킬. 아, 안 통했. 오, 됐다. 스킬 같이 맞았나 보네. 보낼까 안 발라부. 싱. 니게룽다요 하는 척 하면서 뒤에서 공기를. 오, 뭐야 얘. 호자. 이거 레벨업하고 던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싱, 싱. 아, 아, 목이 좀 안 좋아요. 유튜브는 목이 생명인데. 싱. 오, 망했다. 야. 호잇다. 하고, 첫 번째. 아, 베메오 브이투가 사기라던데. 땅땅땅땅. 하고 마지막 스킬. 아, 이거, 아, 빗나갔어. 땅, 오. 마지막은 유령 카타나로? 오케이. 오, 마스. 마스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아, 유령 카타나 마스 올랐네. 유령 카타나 마스. 이제 한번 크리스마스 한번 가보고, 아니다. 저기 던전이 뭐 피 카타나 주던데. 그거 얻고 싶은데 아쉬움 삼십 퍼센트. 이거 말이 돼? 음, 내 운빨도 좀 그렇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바로 let's go. 다 시작했고, 꿀팁 자리 안 했는데 <laughs> 여기에 막 있으면 공격 못하고 한 번에 모이면 대시로 가서 뭐 몰이 스킬로 땅땅땅 하면 되던데. 어, 어, 이거 껐다. 오케이. 아니, 아쉽다. 삼십 퍼센트 보여요? 이거? 아이, 진짜. 음, 기다리기 귀찮아요. 후짜. 야! 어, 야! 첫 번째 움직임. 아, 대충 이런 스킬. 바로 여기 카타나에서 번개 카타나 승. 이거 유령 카타나 근데 뭐지 도대체? 스킬 두 개 좋다. 유령 카타나. 지금 검이 세 개네 그러면. 아니, 렌고쿠 잡으려고, 렌고쿠 잡았는데 검이 안 떠. 하오리만. 아, 그 던전 상자랑 렌고쿠 잡았는데 하오리만 보여, 하오리 보여줄게요. 이거 열한 개 맞아요? 음, 열한 개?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다. 이거, 이거 잡고 있었지? 유령 카타나.
이거 좀 좋은 것 같은데, 유령 카타나. 제 거 구경, 이거 헤어옷도 있고. 흠. 뭐였더라? 아, 이거, 이거 각성, 이거 두 개 모아야 되죠, 여러분. 이거, 이거, 크리스탈 에센스. <clears throat> 영 점 일 점 이일 퍼센트 뜨는데, 아니, 제발 영 점 십 퍼센트 뜰 수 있잖아. 응? 땅, 무리 스킬 하고, 띵. 아, 저기 있구나, 한 명. 호이자, 호이자, 땅. 오늘 콤, 컴퓨터로 실버 쓰리 찍었다가, 실버 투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자꾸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실버 투로 다시 내려갔다. 음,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 다래봐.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많은데. 어야, 어야. 내가 최대가 캐리 받아가지고 삼십오까지 갔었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근데 저 혼자서는 십오 웨이브. 아카자랑 여기 세네미랑 센 거 같은데. 띵. 아, 희귀 던전 상자. 바로 언박싱 해볼게요. Let's go. 뭐 나올까? 렌고쿠 하오리? 탄지로 귀걸이. 아, 어딨어 보스? 저기 있다. 음, 이걸로 먼저 해. 우와, 사네미다. 음. 하지만 첫 번째 사네미는 아주 쉽게 딱 좋아서 유령 카타나로 제니츠를 쌍, 오, 뒤로 갔어. 나도 뒤로 가기. 띡. 바로 뒤로 가서, 아, 아파. 호이자, 호이자. 오케이, 저기 다시 가고. 마스 사십오거든요, 유령 카타나. 잘하면 온, 이번 영상 안에 구십 정도 되겠다. 바로, 음, 모여라, 모여라. 오케이, 오케이. 모였고.
어, 잠깐만, 한 번에 안 죽었어. 역시 이게 최고야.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오. 모리 사냥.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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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마스. 아, 뱀의 말고 사십오. 육백사십오 케이, 육백사십육 케이네. 아, 아, 피카타나 좀 떠야 되는데. 음... 자, 다 모였고, 이거 들어서 세 번째 하고 첫 번째 움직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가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설명이 이 카타나 어디서 왔나요? 아니, 설명이 이 카타나 어디서 왔나요? 야, 왜? 설명 카타나 제니, 제니츠의 검. 다 모였다. 바로 와서 싱 하고 바로 날렵하게 바로 싱 해주고 구웨이브 바로 가자. 아, 맞다. 아, 제가 가문 뽑기를 했었거든요. 렌고쿠가 나왔는데 츠기쿠니가 뜰 줄 알고 음모 만원을 써버려가지고 바로 돌렸는데 뭐가 떴게요. 바로 마코모 모코모 시라야. 어, 잠깐만, 위험할 수도? 아, 위험하다. 어, 멀리 떨어졌어요. 첫 움직임. 오케이. 희귀전정 상장. 오, 신비로운 왕성 좋아요. 바로 희귀전정 상자 언박싱. 아니, 갑자기 왜 레전더리 상자가 안 나오지? 잘 나오더만. 와서 어, 아카자! 아, 위험한데? 조금 도망쳐서 와가지고 생. 오, 아카자 아파요. 아카자 씨 이러는 거 아니잖아. 아, 내 조커가 맞았어. 아, 사네미까지 왔어. 어떡해. 아야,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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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쩍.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사네미 한 대도 안 맞았어. 어, 어요? 아, 어라라? 어라라? 아, 어라라? 유리한 카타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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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돼. 아니 뭐 아카자랑 너네랑 합쳤냐? 아니 아카자랑 너네랑 온이랑 다른 팀이잖아.
오, 끝이 났고 바로 제 다시 들어갈게요. 아니, 우리 다 아무데나 가가지고 아무 몬스터 잡기. 그리고 여러분들 계속 약한 유산 할까? 아니면 다른 거 할까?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라이블도 요새 다시 좀 킬 생각인데 라이브 좋으신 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한 마리 몬스터 눈 감고 가볼게요. 띠로리로 띠띠따. 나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오, 왔긴 왔는데 여기 어디야? 아카자? 아카자, 음, 덤벼. 아까의 수육을 치워준, 오, 아프다? 아카자라서 아프다? 아, 죄송합니다. 아카자 미안해! 오, 아니, 아니, 저거 공중에 해가지고 스킬, 저거 사기야, 좀. 어, 아카자 뭐해? 아카자 순간이동했는데요? 어디, 어? 아카자 순간이동해요! 아카자가 순간이동을 해요! 어. 싱. 호. 아니, 아카자 왜 이렇게 세? 으아. 좋았어, 영차. 어? 좋았어. 유령 카타나로 띵. 아니, 피했고. 아니, 얘 피했는데 자꾸 때려지네. 던전에서는 얘가 데미지가 육십칠인데. 바로 쉴드. 뭐야? 얘 쉴드 꼈는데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띵. 에, 아무것도 못하. 어, 어! 어쩌, 어쩌. 아이고야. 띵. 이제 절반 깎았어요. 어? 어디가? 아니, 이거 안 됐어, 스킬이. 어, 뭐야, 됐어. 띵. 방어 까고, 때리고, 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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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레탕. 띵. 땅, 땅, 갤레땅. 땅, 땅, 갤레땅. 땅, 땅, 갤레땅. 오! 야. 아카자, 딱대. 삼 케이 남았어, 이제. 탄지로랑 이제 피 똑같아, 거의. 아, 사 케이구나, 탄지로는. 일로와. 들어와. 오, 미안해. 안 돼, 안 돼! 오케이. 뾰로롱. 나는 해킹핑이야. 아유, 아, 미안. 아.
가마도 탄지로. 아, 난 오비나이구나. 오비나! 오케이. 땅. 그 스킬 다 쓰면 얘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한 개 빗나갔고, 두 개 빗나갔고, 세 개, 한, 세 번째 스킬 맞았고, 오. 여기서 육백, 땅, 땅, 땅. 오케이, 잡았고요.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부르시고, 아라라라 그냥 아무튼 간다. 안녕, 빠이.